여러분 안녕하세요. 차파는 노예누나 박경은 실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, 기아의 더뉴 K3 차량이고요. 등급은 트렌디 등급입니다. 2016년식 11만 6천 킬로 탄 차량, 1인 신조 차량인데요. 예전 차주분이 좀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하셨어요. 그래도 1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상태가 엄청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. 네, 여러분 외관 디자인 보셨죠? 일단 전면부부터 보시면요, 좀 비가 내려서 옥상에 세워놔서 비를 좀 맞은 아입니다. 그것 좀 참고해 주시고요. 그래도 상태 좋다는 거. 네, 좀 이렇게 색상도 흰둥이, 인기 있는 흰둥이 색상이고요. 그 엠블럼부터 시작해서 그릴 아주 잘 빠졌습니다. 외관 상태 정말 좋고요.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한번 찍어주세요. 쭉 한번 찍어주시면 네, 미세하게 조금 장기수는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타이어 트레드는 네, 90% 이상 남아있고 휠 여기 미세한 장기수 조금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한 60% 이상 남아있고요. 그리고 뒤쪽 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후면부 보시면 또 K3 이게 가격이요, 엄청나게 싸다는 거. 가격대 그냥 첫 차로도 좋고 또 K3 하면 또 국민차 아닙니까? 그래서 네, 국민차 첫 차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뒤쪽 공간 열면요, 킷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킷 한 번만 여기 가까이서 그냥 쭉 찍어주세요. 킷 이렇게 들어가 있고, 네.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부터 시작해서 쭉 한번 찍어주시면 이렇게 여기 쭉 외관 상태 여기까지 보셨고요. 안쪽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. 네, 안쪽에 들어왔고요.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키 두 개고요. 시동 슝. 네, 시동 소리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이 키로수가요, 11만 8,847km 탄 차량입니다. 연식에 비해 키로수는 많다는 거, 네, 그거는 알고 계시면 되고요. 근데 1인 신조 차량이에요. 그거 네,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창문 잘 올라가고, 네, 잘 내려가고요. 그리고 오른쪽도 오른쪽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가고, 전면부 보시면 여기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일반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대시보드 엄청 깔끔해요. 깔끔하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요. 라디오 볼륨
샵 1077과 고릴라를 찾아주신 여러분, 여러분의 사연에 거침없는
소리 예, 잘 나오고요. 볼륨 소리도 잘 들리고 에어컨, 네, 에어컨도 에어컨 세기, 네, 저 머리 휘날리는 거 보이시죠? 네, 세기도 잘 나오고요. 네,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. 양쪽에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고 3단으로, 그리고 여기 드라이빙 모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여기 가운데 컵홀더부터 시작해서 여기 콘솔박스 깔끔하게 정리정돈 잘 되어 있고요. 뒤쪽에 한번 보면 쿠션적인 부분, 네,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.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사용자 설정하는 메뉴 버튼이 이렇게 있고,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이 있고요. 여기 뮤트 버튼, 여기 모드 버튼 다 적절하게 완벽하게 네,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다 가죽으로 돼 있어서 짱짱하게 지금 뭐 해진 데도 없고요. 관리 상태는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열선, 네, 핸들 열선 이렇게 있고요. 안쪽 옵션적인 부분 다 봤고요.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보실게요. 뒤에 엔진룸 열어봤고요. 이렇게 보시면 거펠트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고요. 네, GDI 엔진이고 저희가 처음부터 매입해서 판매까지 하고 있고 중간 마진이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K3 하면 또 연비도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봤고요.
마지막으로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보셨고요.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기아의 더뉴K3 차량이고요. 트렌디 등급입니다. 2016년식 11만 킬로 탄 차량, 그리고 무사고 차량, 키로수가 많지만 상태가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. 항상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